달리는 토끼입니다. 여기 왜곡의 성지 왔어요. 왜곡에는 현재 군종교구 주교좌인 국군중앙성당이 자리하고 있는 곳으로 기나긴 조선의 천주교 박해 시기 동안 여러 순교자들의 시신이 옮겨져 매장되었던 곳이며, 병인 박해 순교 성인 중 새남터 순교자 일곱 명이 삼십삼 년 동안, 그리고 서소문 밖 네거리 순교자 두 명이 사십삼 년간 묻혔던 곳이다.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박해 때 군문 효수의 형을 받고 순교한 앵베르 주교, 모방 신부와 샤스탱 신부, 그리고 천팔백사십육 년 벽오 박해 때 순교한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박해 때 서소문 밖 네거리에서 순교한 남종삼 요한, 최형 베드로, 그리고 홍봉주 토마스 등이 얼마간 매장되었던 곳이다. 왜곡에, 저, 왜곡에는 조선시대 오백여 년간 기아, 기와 벽돌을 공급하던 와서가 있던 곳으로 용산 예수성심학교, 서울 명동대성당과 중림동 약현성당을 지을 때 사용했던 벽돌도 이곳에서 공급했다고 전해진다. 어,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차단기가 있어요. 이렇게 있고. 왜곡의 성지, 아까 유래는 저기서 봤죠? 와서 기와와 벽돌을 공급하던 곳이래요. 왜곡의 성지 이렇게 있습니다. 스탬프 찍는 곳도 있고요. 성 김대건 안드레아 분이 이렇게 이렇게 묻히신 분이 있고요.
왜고개성지. 음. 기도처가 있고요. 음, 여기는 저기네. 사진. 아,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성 베르네 시므온 주교, 성 랑페르 유스토 신부, 성도리 헨리코, 성 볼로웨 신부, 성 남종삼 요한, 성 최영 베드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상 여기서는 여기는 용산 왜고개 성지였습니다. 샬롬.